안녕하세요. 엘에이 중펜입니다. 자, 오늘은요, 얼굴도 잘생기고 탁구도 잘 치는 제가 딱 싫어하는 선수 한 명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배원 선수인데요. 자, 배원 선수는요, 이천팔 년생으로 호주 주니어 국가대표를 하고 있습니다. 자, 부모님이 두 분 다 한국 분이시고요. 현재 디에이치에스에스 스폰을 받고 있고, 자, 왕추친 특주 라켓에 허리케인 사십일 도 포핸드 쓰고 있고요. 그리고 백핸드에는 허리케인 팔백팔십 삼십구 도를 쓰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배원 선수의 인스타그램인데요. 원배 공팔로 돼 있네요. 많이 팔로우를 부탁드리고 들어가셔서, 어, 이렇게 재밌는 영상도 한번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배원 선수는 형이 있는데요. 배환 선수입니다. 자, 배환 선수는 현재 호주 성인 국가대표팀 멤버고요. 이번에 파리 올림픽에 호주 국가대표로 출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하리모토 선수와 아주, 어, 재미있는 경기를 펼쳤고요. 아주 좋은 경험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자, 배원 선수와 더불어서 배환 선수도 많이 팔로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에 맞서는 마진바오 선수 현재 세계 육십삼 위이고요. 올해 열린 슬로베니아 오픈에서 안톤 칼버그 선수 이십삼 위 선수를 삼 대 영으로 물리친 경험이 있고요. 우리나라의 이상수 선수와 펠릭스 느브론 선수와 삼 대 이 접전을 펼친 그런 전적도 있는 아주 세계적인 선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이게 무슨 일입니까? 제가 이게 일 세트 시작부터 녹화를 못했어요. 제가 제 게임을 하고 왔는데 이미 게임을 시작했더라고요. 근데 오자마자 녹화 버튼을 누르자마자 이 대박 포인트가 나왔습니다. 마진바오 선수 회전 많은 루프를 체중을 앞으로 이동하면서 그대로 맞드라이브를 하고요. 여기서 백핸드를 가-, 감각적으로 수비를 하고 여기서 템포에 맞춰서 따닥! 아, 멋있습니다. 자, 이 마진바오 선수의 와이지 서브, reverse pendulum 서브라고 하는데요. 참 이게 받을 수는 있는데 잘 받기가 어려운 그런 서브 같습니다.
자, 이전 포인트에서는 약간 커트량을 조금 적게 줬다고 한다면요. 이번 포인트에서는 굉장히 커트량을 많이 넣었죠. 그래서 백스핀이 상당히 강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네트볼을 잘 살렸는데 여기서 마진바오 사이드를 주죠. 그래서 top이 많이 안 먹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일부러 조금 더 높여서 올려서 쳤는데 이게 나가고 말았네요.
I was just there.
알겠어.
Yeah, right. Uh, yeah. Okay, so
보통 동호인분들은 회전에 반대가 되게끔 보통 서브를 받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회전을 그대로 이용해서 옆으로 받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리고 백핸드, 아, 백핸드가 너무너무 좋으네요. 배원 선수. 아쉽게 포핸드에서 미스가 나오면서 일 세트를 내주고 맙니다.
What was it? I was down zero two.
자, 비록 연속 백핸드 공격이 실패했지만 백핸드가 상당히 날카롭네요. 자, 여기서 약간 사이드 스핀을 먹은 것 같아요. 여기서 반대로 사이드가 먹으면서 공이 좀 튄 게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자, 제 추측으로는 너클성 서브를 넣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리시브가 떴는데 길이가 짧아서 짧게 다시 났죠. 자, 여기서 이제 행운의 네트가 나오면서 자, 마진바오 선수가 득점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자, 마진바오 선수의 짧은 서비스를 짧게 리턴을 잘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연타성으로 공격을 했는데 바로 받아쳐버리는 마진바오 선수죠.
I already know you, bro. I got. I already know who's the second seed. I actually got so hard. I have. How many people? It's actually so retarded.
Huh?
Who you playing?
I can't even get a match to fucking play, bro.
Yeah, no normal match, huh?
Even like thirty-two was like a came here for one day just to like lose double matches and like get matches this guy who's just like I'm gonna just gonna lose like this.
He put his little three-inch dick inside me.
I'm gonna sit down for a bit.
자, 이 세트에서는 점수 차이도 크게 났고 그리고 주변에서 말소리가 너무 많이 들려서 삼 세트로 후다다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원 선수가 상대의 서비스 회전을 방향을 그대로 이용하는 이런 리시브를 자주 보여주죠. 생활체육에서 굉장히 잘 통하는 리시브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진바오 선수의 서비스를 드라이브성으로 걸려다가 생각보다 짧아서 커트를 놓죠. 이 한 번의 추가 동작 때문에 마진바오 선수가 임팩트를 제대로 못 실게 됐고 카운터 루프를 얻어맞는 이런 상황이 왔습니다. 자, 마진바오 선수의 포핸드가 다른 선수들보다 회전이 더 많은 건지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오늘 배원 선수의 카운터라든지 포핸드가 좀 오버미스가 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있는 곳이 사십오 도였거든요. 안 믿어지시죠? 자, 오늘 그 더위를 날려주는 엄청난 백핸드가 나왔습니다. 자, 멋진 건 한 번 더 봐야죠. 이전 포인트와 지금 포인트에서 서비스 커트량이 굉장히 많았죠. 제가 봤을 때 배원 선수의 백핸드 드라이브는요, 거의 포핸드 드라이브급으로 대포 수준입니다.
영상 시작할 때 하이라이트 장면에서 배원 선수는 화려한 샷으로 득점하는 장면, 마진바오 선수는 서비스로 득점하는 장면이 많았는데요. 실제로 게임이 전반적으로 그렇게 흘러갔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 포인트처럼 배원 선수가 공격적으로 서비스 리시브를 하니까 득점 확률이 훨씬 높아지죠. 자, 멋있는 백핸드로 삼 세트를 가지고 오는 배원 선수인데요. 특별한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한번 보시죠. 아, 배원 선수 정말 아깝게 실점을 하고 말았죠. 자, 여기서 이제 백핸드 길게 리시브를 하고 나서 여기서 요 백핸드가 탁 들어가야 되는데, 아유, 아깝습니다. 자, 서비스 리시브를 좀 띄워놓고 포핸드로 삼 구, 오 구 공격이 나왔죠. 특히 오 구에서는 밖으로 휘어나가는 루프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자, 마진바오 선수의 저 서비스로 거의 뭐 한 세트에 한 이십, 삼십 퍼센트는 저 서비스로 득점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이번에 서비스 리시브가 정말 좋았는데요. 모처럼 만에 굉장히 공격적으로 이 와이지 서브에 대응을 했는데 완전히 찔렸어요. 자, 여기서 네트가 나오면서 마진바오 선수가 득점을 하게 되는, 아, 아쉽습니다. 자, 생활체육 동호인분들 아시죠? 저렇게 빠르고 완벽한 서비스를 회전으로 저렇게 탁 올리기가 쉽지가 않은데, 아, 마진바오 선수 역시 잘 치네요. 마진바오 선수가 약간 테이블 안쪽으로 들어와서 포핸드 쪽으로 짧게 서비스를 넣었죠. 자, 배원 선수의 리시브 방향을 완벽하게 예측을 하고 대응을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이전 포인트는 똑같은 장면이 나왔죠. 자, 마진바오 선수는 저 서브를 넣었을 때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는 저쪽으로 온다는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거겠죠.
Like taping?
자, 마진바오 선수의 서비스 리시브가 너무 완벽했네요. 자, 서비스 리시브가 굉장히 낮고 짧게 가면서 주도권을 가지고 올 수가 있었죠. 자, 이번 포인트에서는 짧은 서비스를 대비해서 들어가다가 길게 오니까 뒤로 빠지면서 굉장히 잘 올려놨죠. 그 위에 백핸드, 포핸드, 아, 공격력은 정말 화끈하고 너무 좋습니다. 제가 봤을 때 배원 선수 공격력이 마진바오 선수보다 오히려 나은 거 아닌가 싶습니다. 보시면 마진바오 선수의 백핸드가 배원 선수에 비해서 더 낫다고 말을 못 하겠어요. 끈기 있게 리시브를 하면서 한 점을 더 가지고 왔죠. 아, 너무 아깝습니다. 배원 선수. 아, 구십구 퍼센트를 다 만들어 놨거든요. 아, 여기서 강력한 백핸드가 장렬했는데, 아, 마지막에 아, 본인도 너무 아쉬워하죠. 우리가 육각형의 선수다라는 표현을 하잖아요. 자, 마진바오 선수가 그렇게 다 갖춰진 선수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보시면 커트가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백스윙할 시간도 부족했는데 그걸 자세로 스윙 스피드로 극복을 했죠. 자, 배원 선수 백핸드 한 방은 아, 정말 좋네요. 우리가 우스갯소리로 경상도 탁구, 경기도 탁구를 나눌 때 경상도는 한 방, 경기도는 연결 탁구인데 아, 이 배원 선수는 약간 경상도 쪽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배원 선수 아깝게 마지막 포인트를 내주면서 삼 대 일로 패하고 말았습니다. 자, 마진바오 선수는 역시 잔실수가 적고 참 노련합니다. 보니까 나이도 어린데 노련미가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자, 배원 선수 공격력은 절대 마진바오 선수한테 뒤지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 앞으로 조금만 더 가다듬으면 마진바오 선수만큼 뛰어난 선수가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배원 선수, 배환 선수 많이 기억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I was just there last week.
모르겠어. 알겠어.
Yeah, right. Uh, yeah. Okay, so what is the level nine? What was it? Was down zero two. I have some.
I already know, bro. I already know who's the second seed. I actually got so hard. I have. How many people? It's actually so retarded.
Who you playing?
I can't even get a match to fucking play, bro.
Yeah, no normal match, huh?
Even like thirty-two was like a came here for one day just to like lose double matches and like get matches. This guy was just like, I'm gonna just gonna lose like this.
He put his little three-inch dick inside me.
I'm gonna sit down for a bit.
Like taping? Yeah.